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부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칠월에도 제가 좋아하는 자동차가 발매가 됩니다. 제품은 레고사의 아이콘 시리즈로 발매가 되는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 모델입니다. 어제 소식을 듣고 너무 반가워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같이 보실게요. 쉘비 코브라는 천구백육십 년대 카롤 쉘비가 영국 에이씨 에이스 차체에 포드 브이팔 엔진을 얹어서 만든 레이스 카인데요. 포드 머스탱과는 무관한 독립적인 모델입니다. 포드 머스탱 중에서 에스브이티 코브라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있는데요. 쉘비 코브라와는 전혀 다른 차량이에요. 레고로 발매가 되는 모델은 사이칠 에스씨인데 경주형 모델을 일반 공도에 운행할 수 있도록 개조한 차량입니다. 아주 희소성을 가지고 있어요. 앞에 사이칠 숫자는 엔진 배기량을 말하고요. 칠 점 영 리터급 브이팔 엔진을 사용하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에스씨는 세미 컴페티션의 첫 알파벳인데요. 앞서 말했듯이 레이싱용으로 제작을 했지만 규정이나 수요 부족으로 출전하지 못하고 재고로 남게 되니까 일반 도로에서 주행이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든 반경주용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레이싱 차량의 엄청난 퍼포먼스와 샤시 구조도 모두 레이싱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서른한 대만 생산된 전설적인 머신이에요. 쉘비 코브라는 작년에 레고 람보르기니 쿤타치와 윌리엄 레이싱 에프더블유 십사 비에 이어서 스물네 번째 출시된 모델입니다. 요즘 레고사의 아이콘 차량들을 보면요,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의 상징적인 클래식 차량들을 계속 발매를 해주는 것 같아요. 조립 연령은 십팔 세이고 브릭수는 천이백사십일 피스로 지금까지 발매가 된 아이콘 차량들과 비슷하게 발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품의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인데요. 쿤타치가 삼십사 센티미터이고 포르쉐 구일일이 삼십오 센티미터인데 평균 오 센티미터가 짧아요. 제품은 포드 머스탱처럼 중앙에 흰색의 스프라이트가 있는데 이 부분은 따로 여유 브릭을 주지 않았겠죠. 카마로 제트 이십팔처럼 선택하면 좋겠지만 파랑과 흰색이 가장 베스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이드 디자인을 살펴보면 도어 아래로 흐르는 부드러운 캐릭터 라인이 앞에서 뒤로 갈수록 치켜 올라가는데요. 뒤쪽 휀다가 높고 두툼한 이유가 이 차량이 후륜구동 레이아웃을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뒷바퀴에 힘이 실리는 실차의 디자인을 그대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차량 측면에서 길게 뻗은 사이드 크롬 머플러는 레이싱카의 멋스러움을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이제 프론트부터 살펴보면요. 프론트 쪽에 소세지 브릭으로 표현을 해주었는데 이 부분이 오일 쿨러 라인이거든요. 고성능 차량에서도 이렇게 바로 앞쪽에 냉각기와 유압 호스를 따로 설치를 해줘서 오일을 식혀주는데 경주용차라 디자인보다는 퍼포먼스를 강조해서 이렇게 외부에 노출을 시켜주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스케이트 날은 견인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휀더 브릭을 사용한 것 같죠. 상부에는 머스탱처럼 프린팅 타일로 넣어준 것 같기도 하네요. 여기 본넷도 보면 머스탱 디자인에서 그대로 가져온 것처럼 비슷한 레이아웃이죠. Windshield는 스터드 노출이 있어서 요즘 트렌드가 스터드 노출을 최소화하는데 이 부분은 타일로 마감을 해도 좋을 텐데요. 그리고 여기 타일도 채워주지 않았는데 이 부분은 빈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Windshield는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양쪽의 머플러나 휀더 쪽의 덕트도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 실내는 쉘비 코브라의 스티커도 보이고요. 계기판이나 공조기도 보이죠. 이 사진을 보면 백 달러도 이렇게 브릭으로 표현을 해주었어요. 위쪽은 기어 레버를 나타냈고요. 그리고 아래쪽은 핸드브레이크 레버를 표현해 주었습니다. 뒤쪽에 소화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 공구함도 표현을 해주었는데요. 트렁크를 오픈해서 안쪽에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우선 엔진 쪽을 보면 빨간색 실린더 블록 위에 커다란 원형 브릭으로 에어필터 커버인 카브레터를 표현해 주었고요. 양쪽의 밸브 커버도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앞쪽의 하늘색은 에어 인테이크 같기도 하고요. 뒤쪽에 냉각팬도 표현을 해 주었고요. 여기 이렇게 유압 라인도 표현을 해 주었어요. 엔진룸은 아주 자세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엔진 후드는 앞쪽이 오픈되는 형태이고요. 핸들과 앞바퀴 조향도 연동이 되게 만들었어요. 트렁크도 이렇게 오픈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도어도 오픈이 되고요. 여기 검정색 클립이 있어서 도어는 완전 오픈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주었네요. 그리고 앞쪽에 페달도 숟가락 브릭으로 표현을 아주 잘 해주었습니다. 휀더를 표현한 브릭은 신규 브릭 같은데요. 이전에 미니쿠퍼나 포르쉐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두께가 얼마나 얇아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신규로 새롭게 바뀌었겠죠. 휠은 새롭게 발매가 된 휠인데 역시 코브라의 휠은 크롬인데요. 이번에 마텔에서 비슷한 사이즈의 메르세데스 벤츠 삼백 에스엘 휠이 메탈 휠이잖아요. 레고사는 잘 만들어 놓고 휠에서 너무 저렴하게 보일 것 같아서 조금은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어쨌든 새롭게 설계된 휠이라 그래도 조금은 기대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칠월 일일부터 인사이더 회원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저도 이 차량 바로 구매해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몇 개월 전에 물락 작가의 제품에서 쉘비 코브라를 조립했었는데 이 제품과 같이 두면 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긴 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